칠갑산 남쪽에는 울창한 거목과 일주문에서 경당으로의 벚꽃 가로수가 포근하며 현세와 과거가 공존하는 천년고찰 장곡사가 있습니다. 장곡사는 신라 문성왕 십이 년에 보조선사 체징에 의해 창건된 것으로 오랜 세월을 거치며 중수를 거듭한 사찰입니다. 특히 장곡사는 다른 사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상하 대웅전을 갖춘 사찰로 유명하며 약사 여래기도 도량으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장곡사에는 국보 제오십팔 호 장곡사 철조 약사여래 좌상 부석조 대좌, 국보 제삼백 호 장곡사 미륵불개불탱, 보물 제백육십이 호 장곡사 상대웅전, 제백팔십일 호 장곡사 하대웅전, 보물 제백칠십사 호 장곡사 철조 비로사나 불좌상 부석조 대좌, 보물 제삼백삼십칠 호 장곡사 금동 약사여래 좌상, 유형문화재 제백오십일 호 장곡사 설선당 등 전국적으로 보기 드문 많은 귀중한 문화재를 간직한 천년고찰입니다.